만나서 반갑습니다. 고기영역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수비드 등심 스테이크를 해볼까 합니다. 정말 마음 같아선 여러분을 집에 초대하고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코로나가 끝나질 않네요. 부디 코로나가 끝나길 기원하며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오늘도 당연히 국내산 1+ 등급 등심입니다. 제가 직접 발굴해서 가져온 고기이기도 하죠. 영상 시작은 항상 그래왔듯 핏물부터 제거합니다. 사실상 이 고기는 오늘 막 작업한 고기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스킵해도 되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소매점에서 구입하셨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잡내 제거를 위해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도매점의 장점은 저렴한 가격이지만 단점은 이렇게 큰 덩어리로만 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허나 끼니마다 고기를 먹는 저에게는 가소로운 단점이죠. 고기를 3등분해서 오늘은 한 덩어리만 사용하고 나머지 두 덩어리는 돈가스를 튀겨 먹을 예정이에요. 두 친구는 필름지에 고이 모셔 진공 상태로 냉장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등심을 4cm 두께로 드실 만큼만 잘라주세요. 전 오늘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서 5덩어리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5명의 친구들에게 시즈닝 옷을 입혀줄 거예요. 시즈닝을 할 때는 도마보다 트레이에 올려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유는 영상을 보시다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소금, 후추, 로즈마리는 국룰이죠. 육즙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조리법은 크게 상관이 없지만 수비드나 프라이팬 조리처럼 육즙과 고기가 계속해서 공존하는 조리법에서는 항상 적당량의 시즈닝을 해주셔야 됩니다. 트레이에 올려서 시즈닝을 하면 이렇게 남은 가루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시즈닝이 끝난 이 5명의 친구들은 진공을 위해 필름지에 넣어줍니다. 필름지 한 장에 고기를 전부 넣으면 정말 편하겠지만 고기가 다닥다닥 붙어있으면 표면적이 그만큼 줄어들어서 조리 시간에 변화를 줘야 할 수도 있어요. 이건 고기끼리 붙는 면적이 크면 클수록 더 크게 작용되는 부분이니까 웬만하면 고기가 붙지 않게 포장해주세요. 고기가 확실히 떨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수비드를 준비하실 때는 찬물을 받지 마시고 50도가량의 뜨거운 물을 받아서 사용하세요. 가뜩이나 조리 시간이 상당한데 굳이 예열하는 데까지 시간을 허비할 필요는 없잖아요. 자, 이제 타겟 온도를 57도로 설정하고 잠깐 기다려주세요. 여기서 잠깐, 수비드 등심은 미디움 레어로 먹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왜 57도로 조리할까요? 이유는 영상 뒤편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기가 조리될 동안 소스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이전 영상들에서도 알려드렸던 소스인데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먼저 물 4잔을 넣어주세요. 비율은 부피 비율이며 4cm 등심 스테이크 4덩어리 기준입니다. 참고로 순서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다음은 올리고당을 반잔 넣어주시고 이어서 우스타 소스를 2잔 넣어줍니다. 우스타 소스는 웬만하면 일반 마트에서 판매하니까 마트에서 구입하시면 돼요. 이어서 간장을 3분의 1잔 넣어주시는데 이 이상을 넣으시면 상당히 짜지니까 꼭 주의해주세요. 케찹은 올리고당과 동일하게 반잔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후추는 기호대로 넣어주시되 후추가 모든 향을 뒤덮을 정도는 지양해주시고 타임 또한 후추와 마찬가지로 기호대로 적당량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케찹이 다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시고 전분물을 조금씩 넣어가며 농도를 맞춰줍니다. 농도는 일반적인 소스 농도이며 탕수육 소스처럼 너무 꾸덕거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소스를 만들고 한숨 자고 일어나니 수비드 조리가 끝이 났네요. 이제 마이야르 반응을 위해 등심에 있는 수분을 전부 제거해 줄 거예요. 여기서 잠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비드 등심 스테이크는 미디움 레어로 즐기는 음식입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더 부드러운 식감을 원하시거나 생각보다 고기가 높은 온도로 조리됐다면 시어링을 스킵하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에 수비드 온도를 57도로 설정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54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는 기계의 오류일 수도 있지만 필름지의 두께로 인해 발생되는 오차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수비드를 원하는 온도까지 조리하시기 전 기계의 오류나 필름지의 두께 등을 미리 파악하고 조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 아직 여유롭게 조리할 수 있는 온도라서 시어링을 해줄 거예요. 마이야르, 이건 못 참죠. 카놀라유를 충분히 둘러주시고 기름이 춤을 출 때까지 가장 센 불로 예열해주세요. 저기 반달 모양으로 그을린 거 보이시나요? 네, 예열할 때 딴짓해서 프라이팬이 타버렸습니다. 음식할 때 딴짓하지 맙시다. 허허. 이제 물기를 제거한 등심을 올려주시는데 오늘 시어링 포인트는 최대한 짧은 시간으로 끝내는 겁니다.
마이야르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서 고기를 계속 굽고 있으면 지난 수비드 3시간이 와장창 깨져버립니다. 불안하시다면 아예 스킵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처럼 마이야르 반응을 참지 못하시는 분들은 5에서 10초 이내로 시어링을 끝내주세요. 여러분은 시어링을 한 것과 하지 않은 것 두 개로 나눠서 드셔보세요. 시간만 잘 지키신다면 시어링한 게 훨씬 맛있습니다. 부드럽게 썰리는 이 촉감, 마치 두부를 써는 것 같다. 혀끝에 닿자마자 퍼지는 로즈마리의 향기. 적절한 간과 후추의 알싸함이 느껴진다. 특제 소스가 고기를 감싸며 나에게 다가온다. 마음이 요동친다. 오늘은 고기에게 나를 맡긴다. 온몸을 타고 올라오는 짜릿함. 느껴진다. 고르가즘이 느껴진다. 오늘의 고기도 굉장했다.